여러분, 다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 만들기 월드, 오늘은 마크 만들기를 할 건데 크리에이티브. 자, 일단은 평면으로 만들 거예요. 그리고 시간은 항상 낮으로 해주시고, 일단은 이게 인트로 전에도 말씀드리긴 할 건데 제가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제 제가 만들긴 만들 건데 제가 직접 생각한 거랑 그런 게 아니라 램램님이라고 램램 유튜브에 있는 그분께서 만드신 영상을 제가 보고 한번 저도 이제 만들어 보고 싶고 해갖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방송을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 일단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디스펜서, 끈끈이 피스톤, 그리고 피스톤 일단 두 개를 꺼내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필요한 게 또 있어요. 바로 뭐였더라, 잠시만요. 거기서 또 필요한 게 일단은 이 슬라임 블록이 필요하거든요. 아, 맞다. 관찰자가 필요해요. 관찰자를 꺼내주시고, 자, 관찰자를 꺼낸 다음에 이제 이 다섯 개만 있으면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설치를 네 방향으로 해주세요. 뭐 나중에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화염구가 필요합니다. 일단은 그건 나중에. 이 위에 피스톤 4개를 설치해 주시고, 여기 안에 구멍 있죠? 들어가는데 여기다가 이거 슬라임 블록 2개, 그리고 관찰자 블록, 이걸 그냥 4개 아무 방향이나 상관없어요. 4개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그냥 그 아래다가 하나를 다시 이렇게 위 방향으로 설치해 주세요. 그럼 얼굴이 이쪽으로 나오죠? 자, 그리고 바닥으로 내려가셔서 이쪽에 붙은 다음에 설치하면 끈끈이 피스톤 아래를 보죠? 그리고 이렇게 네 방향으로 끈끈이 이제 슬라임 블록을 붙여주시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8개를 둘러주세요. 둘러주시면 되고, 일단 저건 나중에 부술 거예요. 일단 여기다가 관찰자를 4개 설치하시고, 관찰자 4개, 그리고 슬라임 소리가 너무 시끄럽네요. 슬라임 소리 없애도록 할게요. 설정에서 난이도 평화로움.
자, 이제 관찰자 설치했죠? 그리고 또, 자, 그리고 디스펜서를 설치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쭉쭉 설치해주시고, 여기서 설치 다 했죠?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거 부숴주세요. 자, 부숴주시고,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건 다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화염구가 필요하다고 했죠, 제가. 화염구. 이게 이제 총알 같은 역할인데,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멋져요. 이제 멋진 연출이라고 해야 되죠? 그런 걸 좀 일으켜준다 해야 되나? 두 세트씩만 넣어도 이제 충분할 것 같은데, 대충 아무 때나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넣고, 뭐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되고. 자, 일단 이렇게 하시고, 관찰자를 왜 남겨놨냐? 여기다 그냥 하나만 딱 블록을 설치하시면 되거든요. 잘못해서 이거 끈끈이 블록을 부쉈네요. 어디 보자. 끈끈이 블록을 다시 꺼내서 이렇게 설치하시고, 그냥 딱 부셔주셔도 돼요. 또 아래 거 부숴버렸네요. 일단 이게 멈추는 방법은 보셨다시피 이 안에 있는 이 관찰자 이 블록을 좀 없애버리면, 자, 이렇게 멈추는데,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이렇게 해갖고 여기서 이걸 두 개 딱 부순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시고, 여기 아래쪽을 보면서 보자, 그 끈끈이 피스톤을 하나를 다시 설치하시면 됩니다. 보시면, 그리고 부신 다음에 흙은 뭐 부셔도 되겠죠? 흙은 뭐 부셔도 돼요. 이게 흙은 필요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올라가셔서 다시 이제 설치하시면 다시 날아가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멈추고요. 날아가죠? 자, 멈추는 방법. 아까 말했다시피 가운데 블록을 보시면 멈춰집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화염구로 인해 길이 생기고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연출인데, 이것만 보여드리기에는 뭔가 좀 영상 분량이 안 나오죠? 그래갖고 제가 하나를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옛날에 유행했던 지진회로라고 있는데 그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필요한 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냥 뭐 대충 7개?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네요. 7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이에요, 진짜.
뭐 저는 땅 안 파고 하고 땅 파도 되는데 전 땅 안 팔게요. 일단은 뭐 4, 5, 6, 7, 8, 9, 10. 여러분들이 뭐 원하는 넓이만큼 만들어주시면 돼요. 뭐 10 곱하기 10, 뭐 20 곱하기 20, 뭐 이런 식으로 3, 4, 5, 6, 7, 8, 9, 10 1, 2, 이런 식으로 쫙. 그 대신 여기서 단점은 이제 당기시면 안 돼요. 이렇게 당기시는 거 이거 안 됩니다. 예, 이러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나머지도 마저 다 설치해 드릴게요. 설치하고 이런 식으로 당기시면 안 돼요. 이제 다시 설치. 원래 20 곱하기 20도 되는 걸로 아는데 뭐 그건 좀 너무 힘드니까 이거 일단 좀 작게 만들어 볼게요. 이번엔 나중에는 뭐 크게 한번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그리고 자, 여기 일단은 관찰자 블록을 설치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보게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관찰자 블록을 여기서 올려갖고 한 번 더 이제 올려갖고 이런 식으로 설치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설치해 주세요. 여기 전부 다 위에다가 전부 다 깔아주세요. 관찰자 블록을. 나머지도 전부. 이제 이 위에 딴 것도 이제 올리긴 할 건데, 제일 중요한 건 이 관찰자 블록을 먼저 까는 겁니다. 이걸 안 하면 이제 작동을 안 해요. 이제 회로가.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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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지는 일단 들어오면 안 되는데 돼지가 또 들어왔네요. 옛날 할 때부터 맨날 돼지가 자꾸 이게 들어왔기 때문에 돼지는 이제 저희 적입니다. 들어가세요, 돼지씨. 자, <laughs> 아무튼 돼지씨를 내보내보도록 할게요. 돼지씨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 나와가세요. 죽어버렸네요. 뭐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계속 다 메꿔주시고, 이제부터는 좀 쉬워요. 자, 여기다가 뭘 할 거냐, 바로 피스톤을 들어주시고 이 관찰자 블록 위에다 전부 다 깔아주세요. 그 대신 이렇게 위쪽을 보셔야 되고, 전부 다 깐 다음에 이제 하나를 더 깔면 끝입니다. 하나만 더 깔아주시면 돼요. 이제 아이고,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한 세 번째? 이게 한 네다섯 번째 영상인데, 옛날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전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을 다는 걸 좋아합니다. 댓글 다는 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이 뭐라 해야 되지? 여러분들의 말씀, 여러분들의 말은 이제 좀 존중하고 하니까 댓글 다시면은 이제 무슨 게임을 해주세요. 이거 이런 거 월드컵 해주세요. 이런 거 해주시면은 제가 무슨 월드컵인지 무슨 게임인지 장르가 뭔지 이런 걸 찾아본 다음에 해도 괜찮겠다 싶으면은 바로 하는 겁니다, 제가. 그러니까 댓글 좀 달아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예. 저는 그다지 그렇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쭉 이제 막 영상을 좀 올릴 건데, 일단은 오늘은 마크 영상이죠. 일단은 아직까지 댓글이 안 달렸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도 얼마 없고 해서 그냥 제가 이제 그냥 뭐 하지 하다가 이런 걸 올리는 겁니다. 아무튼 피스톤 다 깔았네요. 여기 위에다 이제 모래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는 여러분들 구독을 해주시면 좋은데 이제 댓글 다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말이 많아졌네요 좀. 아무튼 모래를 이렇게 다 깔아주세요. 이거 피스톤처럼 전부 다 깔아주세요. 모래는 옆으로 돈다든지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막 날아갖고 설치하시든 그러셔도 되는데 한 칸만 설치하셔야 됩니다. 여러 칸 설치하면 이게 또 지진회로가 멋지지도 않습니다. 네, 다 했네요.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뒤에다가 그냥 이거 아닌데, 이걸 그냥 이런 식으로 방금 보셨죠? 이런 식으로 그냥 설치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걸 이렇게 깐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이걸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게 붙어요. 이게 그냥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건 지금 바닥에다 해놨죠. 그냥 이렇게 바닥에 해놓으면요, 이게 어떻게 되냐, 아이템을 넣으면 이게 안 움직여요. 그냥 하나에만 가만히 있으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둔단 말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넣고 하나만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그냥 한 번만 작동하고 이게 다 켜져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빠지면 이렇게 다시 꺼지면서 또 작동하죠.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들 하나 더 붙여줍니다. 그리고 아이템 아무거나 하나, 저는 netherite 헬멧을 꺼내서 갖다 넣어볼게요. 그러면 빙글빙글 돌아요. 그러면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이제 올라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흔들려요. 이게 완전 그냥 지진 같다 해서 지진 회로죠, 그냥. 어이구, 어이구. 이런 식으로 지진 회로인데 이게 지진 회로를 오늘 만들어 봤는데, 일단은 맨 처음에 만든 저 로켓은 그 이제 원본을 보고 싶으시다면 램램 유튜버님의 유튜브에 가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냥 뭐 램램님 유튜브를 그냥 베끼는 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잘하지도 않고 하니까 램램님 유튜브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